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1월 21일 목요일 오후 2시 32분 지나가고 있죠. 자, 오늘도 비트코인은요, 신고점을 갱신해주고 있는 역사적인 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에서 수익률부터 시원하게 오픈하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위쪽부터 수이, UX링크, 솔라나, 에이브, 솔라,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마스크 네트워크 등등 전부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들이고요. 특히 어제 영상에서 모자이크였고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요 세타 토큰 단기 급등 빠르게 나와 주었죠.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요, 상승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그 근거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많은 분들과 수익 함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 들어오셨더라면 벌써 100%에 가까운 수익은 가져갈 수 있으셨던 거예요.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희 실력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고요. 장담컨대 여러분들도 이러한 수익 무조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단기 코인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웨이브예요. 자, 이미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최소 30% 수익권 확보했고 4차 매도 준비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어마어마한 역대급 폭등 추가로 나올 종목이 분명하니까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우선 웨이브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요, 6월 달에 엄청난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가격이 3분의 1 이하로 큰 하락이 이어졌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맨 아래쪽 매물대인 요 1280원 부근의 지지에 이렇게 안착해준 모습, 그러면서 이 안에서 횡보를 계속적으로 이어왔죠. 자, 이 긴 박스권 횡보 기간 동안에 엄청난 거래량들을 축적해오다가 이번 달에 들어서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던 요 2,000원 부근 매물대를 이렇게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미리 그어드린 요 추세선을 보세요. 이 추세선을 보시면 정말 급진적으로 계속 하루도 거의 빠짐없이 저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완벽한 상승이죠. 그러면서 현재는 2,000원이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된 상황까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평균선들 보시면요, 자, 어때요? 완벽한 정배열이 뛰었다. 그만큼 현재 웨이브의 상승 추세 그리고 상승 여력이 아주 막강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어요. 그쵸? 자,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이 있습니다. 이 6개월이란 기간 동안 중간중간 큰 하락이 있었을 때도 빠져나간 거래량들은 없죠. 오히려 축적된 양봉 거래량들이 훨씬 더 많이 지배적으로 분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가 상승 밑거름이 되어줄 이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이 계속적으로 웨이브 상승의 힘을 엄청나게 실어줄 거고요. 따라서 지금 웨이브의 경우에는 아까 그려드렸던 요 추세선을 따라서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완벽하게 돌파를 해준 시점이 오히려 상승의 힘이 더 실린다는 거예요. 넘지 못할 선들을 넘어준 시점이 훨씬 힘이 셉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급진적으로 나와주고 현재 완벽하게 눌러주고 있는 요 구간에 우리가 잡아야 딛고 이렇게 올라가는 걸 먹는 거예요. 이 구간에 잡아서 빠지고 오르는 걸 이만큼 손해보고 먹는 게 아니고 눌러줬기 때문에 사서 바로 먹어야죠. 아시겠죠? 웨이브코인 단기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냐? 단기적으로 요 2,800원 구간까지 이 거래량들 아까 이동평균선들 전부 다 정배열돼 있고 저항이 지지로 손바뀜 됐고 2,800원까지는 단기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훨씬 높고 이걸 넘게 되면 다음 매물대가 어딘지 여러분들 아셔야겠죠. 바로 다음 매물대는 까지 폭발적인 수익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리플, 도지코인 뛰어넘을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할 기회라는 거 여러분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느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영상에서는 계속적으로 실시간으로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시장 변동성도 매우 큰 상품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영상만 보고 따라오라고 하는 건 주로 사기꾼들이 하는 짓이죠. 정확한 타점을 드리기 위해서 정보방 돈 안 받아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이 웨이브 관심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 제가 움직이는 거 여러분들 가이드라인 삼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실제로 인증해드리고 있는 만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 실력 구경이라도 해보시고요. 말로만 떠들지 않습니다. 실제 수익으로 저는 늘 오픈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웨이브로 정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